그날의 하루가 너무 네, 스펙타클한 날인데 사진 찍힐 때가 너무너무 떨리거든요.
스펙타클했어요. 아, 그것도, 예.
입은 드레스가 살짝 내려간 거예요. 그래서 안에 이렇게 말하려니까 부끄럽네.
안은진 씨는 청룡영화상에서 화제가 됐던 드레스 해프닝도 언급했는데요.
아니, 드레스를 걱정하길래 저희 엄마가 엄마가 그게 보시고 엄마가 이랬어, 너무 속상해.
그날 하루가 스펙터클했다. 그날 입은 드레스가 살짝 내려갔다.
엄마가 확신의 티시거든요.
엄마가 확신의 티다.
그래도 네가 거기에 간 게 어디야.
제가 속상하다고 하니까 그래도 네가 거기 간 게 어디냐.
그날 뉴진스를 봤는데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제 최애가 하니거든요.
감사 하시더라. 당황했지만 살면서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닌가.
하니가 저를 5초 동안 빤히 쳐다봤어요.
어떡해. 이러고 들어가서 하니랑 눈 마주치고 회복했다.
어떻게 이러고 들어가서 하니랑 눈 마주치고 회복했다는
뉴진스 최애 멤버가 하니인데 그날 하니가 저를 5초 동안 빤히 쳐다봤다라며 심장이 멎는 줄 알았다. 류준열 오빠가 확인해준 거라 믿을만하다라고 진지하게 덧붙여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옆에 준비 얘기할 정도로 저를 5초를 빤히 쳐다봤다니까요.
덕질이 삶의 활력이라는 길채 안은진 씨가 뉴진스 하니를 향해 귀여운 덕질하는 모습이네요.
나중에 한번 확인해 보고 싶네요.